할렐루야. 예능교회 박용균 목사입니다. 오늘은 몸에 대한 비밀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창세기 이 장을 보면 하나님이 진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했습니다. 이 몸을 빚으시고 아담을 만드셨는데 이 아담은 우리 몸이에요. 이 몸은 어떤, 어떤 것이냐면 몸은 믿음을 담는 그릇이에요. 몸은 믿음을 담을 수 있는 유일한 우주의 존재인 거죠. 천사가 몸이 있으면 천사의 몸에다가, 천사 인격에다가, 어, 몸에다가 하나님께서 믿음을 담으셨을 텐데, 믿음이란 것은 하나님이 만드신 몸 안에만 믿음을 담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 몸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 여러분의 그 몸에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그 몸에 영광이 빛나는 거죠. 그래서 천사들도 우리 사람들을 흠모하는 거죠. 그리고 천사들도 성도들을 지키기 위해서 보호회사여, 보호하는 영으로, 어, 사람들 주위를 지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의 몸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 동정녀에게 나셨죠. 동정녀의 몸을 통해서 이 세상에 오셨는데 그 예수님도 몸을 가지셨죠. 몸을 가지셨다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몸을 버리셨어요. 그리고서는 부활하신 몸을 입고 그 몸을 제자들에게 보이려고 찾아오셨죠. 부활하신 몸을 보이려고 찾아오셨는데 창세기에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오시는 것을 보시고 어, 떡을 굽고 고기를 잡아서 음식을 대접해 드렸죠. 그 하나님이 마므레 상수리 숲으로 찾아오셨을 때 세 분이 찾아오셔가지고 아브라함의 어, 그 요리를 세 분이 맛있게 드셨어요. 그럼 하나님 세 분이시죠. 삼위일체 하나님 세 분은 몸을 가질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신비한 세계에 어, 통치하고 계신 거죠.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몸은 버려야 되는 몸이죠. 죽음을 통해서 버려야 되는 몸이고 부활할 때 새 몸을 입을 수 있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 거룩한 천국에 지낼 수 있는 그런 존재자로 변화시키는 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창녀와 합하는 자는 창녀가 되고, 그리고 짐승과 합하는 자는 짐승 같은 영이 된다고. 그래서 우리 몸을 깨끗하게 관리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술이나 담배나 마약이나 그런, 그런 것들을 섭취한다면은 하나님이 주신 몸을 망가뜨리겠죠. 술과 담배와 그리고 마약과 더러운 그런 여러 가지 종류의 찌들어 있는 몸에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시겠습니까? 너희 몸을 그리스도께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고 했기 때문에 산제사로 드리기 위해서는 몸도 잘 지켜야 되고 마음도 잘 지켜야 되고 또 이 몸에 믿음을 잘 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도 헛된 믿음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그런 거룩한 하나님의 영광으로 우리의 몸에 믿음을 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몸을 잘 보존하여서 주님 오실 날 그렇게 천군천사의 찬양소리와 천사장의 호통소리와 같이 잠들어 있는 우리 흙으로 돌아간 몸이 호통소리와 함께 다시 주님 앞에 새 몸을 입는 그런 영광. 주님이 왜 또 새 몸을 왜 주시나요? 또 새 몸을 또 주신대요. 이 새 받을 몸은 지금 가지고 있는 우리 몸과는 퀄리티가 다른 그런 존재자로서의 몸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잘 지키시고 예수 그리스도께 함께 예배하며 찬양하며 나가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